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씨젠, 코로나가 낳은 최고의 수혜주죠. 실제로 이 기업은 정말 우리가 상상하기도 힘들 정도로 이익이 많이 늘었습니다. 영업이익만 하더라도 거의 30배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게 보시면요, 씨젠이 17년도부터 최근 재무추이를 보시면은 매출액도 계속해서 큰 폭으로 한 20% 이렇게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도 특히 18년도에서 19년도 넘어갈 때 2배 이상 올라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했었던 기업입니다. 그만큼 이 진단키트의 수요도 많고 이 씨젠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도 좀 뛰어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가 현재 코로나 그런 이제 진단을 위해서 계속해서 진단키트를 사용하고 있고, 백신이 나온 지금에서도 이 진단 숫자는 좀처럼 줄어들지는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확진자 숫자 자체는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줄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물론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500명에서 700명대, 800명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수준이라서 우리나라 한참 잘할 때에 비하면은 많이 발생하고 있지만은 전 세계적으로는 워낙 심했기 때문에 지금 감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진단키트가 완전히 이제 사라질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지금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코로나가 정말 완전 종식이 될까? 라는 그런 좀 의문이 생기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백신이 나온다라면은 굉장히 이제 금방 빠른 시간 내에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백신이 무적이 아니다라는 게 지금 계속해서 밝혀지고 있고, 그리고 백신 접종 속도가 특히 이 미국이나 유럽 등 선진국은 그래도 좀 빠른 편인데, 우리나라를 비롯한 많은 그런 개도국들이나 이런 좀, 우리나라를 개도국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신흥국, 예, 신흥국. 요즘에는 개도국이란 단어를 잘 안 쓰죠. 우리나라 같은 신흥국이나 아니면 많은 그런 좀 이제 좀 소외된 국가들이 아직도 백신을 접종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하반기에나 돼서야 좀 백신 접종을 할 것 같은데요. 지금도 아스트라제네카를 좀 일부 맞고 있긴 한데, 모더나라든지 이런 거는 좀 이제 하반기부터 좀 들어오지 않을까 합니다. 어찌되었든 코로나가 올해 이제 어느 정도 좀 진정이 될 거라는 그런 기대감은 지금으로서는 좀 가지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면 우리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내년에 백신 나오고 이렇게 하면은 방역수칙 지키고 하면은 완전 종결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점차 줄지 않겠어? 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죠. 그러면서 코로나 피해주들은 이제 상승을 했고 코로나 수혜주들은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씨젠도 보시면은 최고의 전성기는 7월, 8월 요 초까지 주가가 뭐 10배 정도 상승을 했고 그 이후로는 한 두세 달 정도 반등, 하락, 반등, 하락, 반등 반복하다가 요 추세 깨지고 한번 하락한 이후에 횡보하다가 두 번째 하락, 여기서 횡보하다가 세 번째 하락, 1, 2, 3, 세 번의 큰 하락을 맞고 나서 이 상승에 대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요 구간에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씨젠을 이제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지금 충분히 이제 저평가다라는 그 설명을 계속해 드렸는데, 근데 이제 씨젠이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이 아니라 높게 높게 비상하기 위해서는 이 신사업에 대한 비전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니면 어떤 그런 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메리트가 있는, 그러니까 코로나가 당장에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코로나가 근데 영원히 지속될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주가의 어떤 그런 가치를 볼 때, value를 매길 때, 이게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려면은 이 기업은 앞으로 물론 미래에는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으나, 미래에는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으나 앞으로 이 추세로 간다라면은 이 기업도 같이 성장할 것이다 라는 그런 좀 이제 기대감이 있을 때 주가가 오르는 말이에요. 회원님들, 그쵸? 근데 지금 보면은 코로나가 종결되면은 이 기업의 어떤 그런 좀 매출이나 영업이익의 감소가 뻔히 보이고 그 감소폭은 굉장히 클 거란 말이에요. 지금 주가를 누르고 있는 그 요인은 그거 하나입니다. 코로나가 뭐 당장에 끝나진 않겠지만은 뭐 2년이든 3년이든 언젠가는 천천히 없어지면서 이게 종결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이후로는 어떡하나, 그 뒤에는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우선은 우리가 뭐 코로나를 어떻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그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 사측에서는 지금 신사업에 대해서 이제 준비 중인 것 같고, 연구 비용으로도 3천억 정도 쓴다고 하네요. 근데 제가 이제 아까 그 조금 이제 다트에 들어가서 공시를 보니까, 영업이익이 1분기 영업이익이 1,900억이 넘게 나왔어요. 1,939억, 뭐 거의 뭐 2천억 가까운 영업이익이 나왔고, 이 분기 순이익도 이거 엄청납니다. 예, 1,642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단순 계산으로 영업이익 그냥 2천억이라고 한다라면은 영업이익 곱하기 4 이거 하면은 8천억 영업이익입니다. 8천억 영업이익. 8천억 영업이익을 내는 기업이 시가총액이 아무리 그래도 3조 6천억이라고 한다라면 너무 작아도 좀 너무 작지 않나, 너무 저평가가 좀 심하게 됐다 라고 좀 저는 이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을 때 요 구간에서는 주가가 싸다고 말씀드렸고, 요 구간에서는 우선 여기선 싸다. 근데 요 구간에서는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 이제 부담감이 있다. 어느 정도 좀 여기서 좀 상승을 했을 때 수익 실현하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을 계속해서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올라갈 땐 더 올라갈 테니까 이제 쉽사리 팔기 힘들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결국은 제가 말씀드리던 것처럼 다시 제자리를 찾아갔는데, 제가 이 선 라인을 그려드린 요 라인 안에서는 사실 크게 무서울 게 없습니다. 5만원대 후반에서 6만원대 한 7만원까지, 7만원 초반까지 요 가격대는 크게 무서울 게 없이 요 가격대 안에서는 천천히 그냥 모아가면은 쉽게라는 표현보다는 이렇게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좀 이제 조금 이제 특이한, 그런 좀 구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단순히 코로나 종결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이제 눌린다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코로나 이후에 어떻게 사업을 이제 지금 규모를 유지하면서 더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비전을 좀 보여주지 아직 못하고 있다. 조심스럽겠죠. 무언가 확정이 되면은 나올 것 같습니다. 완전히 지금 준비를 안 하고 있는다라는 것은 좀 말도 안 돼요. 보시면은 그리고 지금 이게 3년 내에 생산 능력 3배 끌어올리겠다는 얘기는 지금 매출 여기서 3배로 더 때리겠다는 겁니다. 매출을 그냥 찍어내면 됩니까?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3년 동안 수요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아질 것이다 라고 사측은 생각을 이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장을 증설을 하죠. 이게 1년, 2년, 3년 뒤에 완전히 이제 줄어들 거면은 사실 있는 공장도 줄여야 됩니다. 있는 공장도 줄여야 돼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M&A 전문가도 조금 이제 영입을 했다라고 합니다. 네, 여기 박성우 부사장님 이런 이제 M&A 전문가를 이제 M&A 총괄 임원으로 이제 영입을 했다라고 해요. 2월 달에. 그러면 지금 5월 달이죠. 세 달 지났네요. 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돈 지금 씨젠은 쌓아놓고 있습니다. 30년, 40년, 60년, 100년 벌 돈을 1년, 2년, 3년 만에 지금 벌고 있어요.
사실 이것만 하더라도 저는 100년을 앞당겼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기업이 100년에 갈 능력을 한 방에 얻은 겁니다. 저는 이것만큼 큰 호재는 없다고 생각해요. 다만 이 시장 분위기가 지금 바이오나 아니면 코로나 수혜주들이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씨젠만 용가리 통뼈라고 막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씨젠이 이 코로나 수혜주들의 어떤 그런 대명사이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 결국은 기업이 아무리 좋아도 이것은 이제 수급이 따라주지 않는다라면 의미가 없다. 근데 이제 돌고 도는 게 결국 주식이지 않겠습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가격대에서는 별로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 생각을 하고 있고, 다시 한번 이 정도 반등은 쉽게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흐름을 좀 더 지켜봐야겠고요. 기간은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간은 좀 기간이 걸릴 수도 있겠다. 참고하셔서 우리 회원님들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씨젠 같은 경우는 좀 이제 공매도도 그렇고 좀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이거는 주주님들 답답하실 것 같아요. 주식은 결국에 가치 없는 그런 기업들도 수급에 의해서 몇 배, 몇십 배 상승하는 반면 이런 식으로 충분히 좋은 기업도 수급이 받쳐주지 못하고 어떤 그런 시장에 관심을 받지 못한다라면은 상승하기가 힘들다. 네, 좀 이러한 좀 판이다라는 것을 한번 좀 다시 한번 인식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해당 무료 카톡방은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즐거운 주식 투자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